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정말 바람도 불고 매미 소리 들리죠? 네, 너무 좋네요. 조금 날이 시원해진 것 같아요. 그때보다. 어, 어쨌든 오늘 아침은 네, 어, 뭔가 이 바람을 타고 어, 초록의 요정이 올 것 같아요. <laughs> 그 상상하는 게 되게 어, 재밌잖아요. 예, 아이들은 상상을 되게 잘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되게 애들이 가볍고 맑고 그런데 어른이 되면서 상상하는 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현실에서만, 어, 현실성이 없는 것은 상상하면 어, 이상하게 보고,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상상하는 거를 잘 안 하려고 그러고 또 그 상상한 거를 상대방한테 얘기를 하면은 맹랑하다든지 뭐 말도 안 된다든지. 근데 우리가 실제로 어, 그 약간 뭐랄까 이렇게 되게 아이러니한데요. 상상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그거 말도 안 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상상하는 거에 어, 상상을 되게 잘하는 사람들을 즐겨 듣죠. 책을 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작가들이 쓴 거 드라마, 그 이제 대표적으로 요즘 최근에 음, 드라마 중에 뭐 사랑의 불시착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도깨비 같은 거, 정말 엄청난 작가의 상상력이잖아요. 근데 그 상상력이 우리를 굉장히 기분 좋게 하잖아요. 그리고 시청률도 어마어마하고 저도 제가 본 드라마 중에 최고로 꼽는 건데요. <laughs> 어, 볼수록 괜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뭐 그게 가짜든 진짜든 그게 중요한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내 생활에서 어, 그거를 통해서 즐거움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에너지가 바뀌고 내가 늘 웃는 그 즐거운 일을 하면 왜 웃으면 복이 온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그런 하나의 매개체를 통해서 나 저의 삶을 질을 높일 수 있다고 그러면은 그 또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굉장히 이제 덥고 그럴수록 조금 재밌는 상상을 하셔가지고 자신을 재밌게 만들면은 제 주변도 가벼워지고, 그 현실에서 보면은 우리가 정말 고민거리도 많고, 그죠? 음, 힘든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현실에서는 어찌 보면은 희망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뭐, 뭐 경제적이든 아니면 어떤 직, 직장이라든지 뭐 삶을 살아가는 데에 뭐 필요한 것들이 현실에서 다 그것만 생각하면은 답이 없는데, 뭔가 또 상상을 하고 그러면은 기분이 좋아져서 또 건강해질 수도 있고, 그게 상상이 더 깊어지면은 그 상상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상상하고 하는 거 굉장히 잘 못했고요. <laughs> 그리고 현실 비판주의, 뭐든지 부정을 찾는 그런 <laughs> 스타일이었는데, 음, 그래서 제가, 어, 암이 걸렸어요. 이게 암이 걸렸는데, 아, 그게 참 인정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암이 걸린 자체가 왜 내가 운동도 열심히 하고 뭐 그렇다고 살이 쪘거나 뭐 그러지도 않은데 왜, 왜 사람들 운동하면은 그냥 건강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제가 수련을 하기 전에 그렇게 이제 암이 걸렸었는데, 어, 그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상상, 이런 것들이 저를 아프게 만든 거죠. 그 현실에서 그게 일어나거든요. 사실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면 누군가가 내가 나쁜 거를 상상, 생각을 하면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그게, 그게 이제 시크릿의 법칙인데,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현실이 창조가 되죠. 내가 얼만큼, 어, 나와 통합이 됐냐. 내가 강력한 신념을 가지고 저 사람 분명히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 분명히 좋은 사람이야 하고 내 통합이 되면은 그대로 일어나거든요. 이게 무섭기도 한데, 그래서 저는, 음, 이제 얘기를 하면은 좀 긴데, <laughs> 어, 결국은 제가 이, 이제 저를 뇌를 바꾼 거죠. 뇌를 바꾸면서 제가 왜 그렇게 부정적이고 그런, 어, 생각을 하고 그런 어떤 패턴이 있었던가를 바라보게 됐고, 어, 그래서 그런, 그런 저를 바꾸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암도 치유되고, 뭐 지금은 뭐 우리 몸속에 암, 그 암, 암 씨는 늘 있다고 그러죠. 그죠? 그렇지만은 이게 저의 몸에 드러나가지고 제가 뭐 생활을 하는데 뭐 어떤 병원에서 이렇게 진단 기록이 나오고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 제가 많이 건강해졌고, 그래서 여러 분도, 어, 그렇다고 제가 또 암 진단을 받기는 했지만은 병원을 가서 뭐 치료를 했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제가 마음을 이제 이렇게 저를 내면을 바라보는 것과 다스리는 것들, 또 습관을 바꾸는 것들, 이런 것들을 꾸준히 병행하면서 뭐 식습관도 마찬가지죠. 어, 그렇게 하면서 그게 제일 첫 번째가 이 생각 자기 안에 있는 거를 알아가는 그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한번 또 자신의 내면을 보는 이런 것들, 이런 거 좀 보시면은, 어, 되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